깊이가 다른 경제 콘텐츠 삼프로TV 오늘 아침 라이브 정용진.
이주호입니다.
네, 오늘은 며칠입니까 도대체?
7월 14일입니다.
7월 14일입니다.
네.
벌써 7월 중순이 됐고요.
어휴, 벌써.
예, 주말들 고생 많으셨고 더위 피해 여기저기 도망 다녀봐야 마땅한 곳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집이 최고고요.
네.
아, 오늘 뉴스들 보니까 트럼프로부터 편지들을 쫙 받으셨더만요.
계속 받고 있습니다.
예, 계속 받고 있고.
네.
난 오히려 잘 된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왜요?
아니, 그냥 만약 우리나라만 그렇게 두드려 맞는 거면 굉장히 문제인데, 뭐 전 세계가 다 지금 두드려 맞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럼 뭐 미국 어차피 수입 안 하고는 못 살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럼 한번 뭐 미국에 들어가는 여러 수입품들 한번 관세 막 30% 50%씩 매겨갖고 소비자들 한번 사게 해보면 과연 그게 누굴 위한 건가? 뭐 답이 좀 나오겠죠. 네.
그럴까요? 아, 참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laughs> 아,
주말 사이에 또 유럽 연합과 멕시코에 대해서 30% 관세를 물린다고 또 서한을 보냈더라고요.
네.
근데 보면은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좀 관세율이 낮긴 하더라고요. 25%.
네.
다른 데는 다 이렇게 좀 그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뉴스로는 그 30% 관세 부과 추가로 부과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 인뎁스 시간에는 박형주 기자가 나올 겁니다.
네.
전 Voice of America, 이거 뭐라고 부르죠?
VOA.
VOA?
VOA.
그냥 VOA라고 불러요?
네, 뭐 보아라고 할까봐? <laughs> 아, 미국의 소리.
<laughs> 미국의 목소리예요. <laughs> 미국의 소리. 아무튼 그 박형주 기자가 나와서 요즘에 우방국에 오히려 강경한 대응을 하고 있는 미국에 대해서 한국은 과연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예. 아,
그리고 박병창 이사님은 오늘 주제가 JP모건이 코스피는 2년 내에 5,000포인트에 근접할 것이다. 그 뉴스를 준비하셨습니다.
JP 모건이 그런 얘기 했다는 거죠?
네.
네. 자, 하여튼 그런 내용들 함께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권순우 팀장님부터 모셔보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삼프로TV 권순우 취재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사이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래저래 사고를 많이 치고 다니고 있네요.
그러니까.
예, 다우존스는 0.63% 하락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0.22%, S&P 500은 0.33% 하락했습니다. 약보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캐나다, 멕시코, 유럽 쪽에 보내는 관세 서한이 공개가 되면서 이게 좀 그 전에 장 마감 전에는 이제 캐나다에다 보낸 게 이제 35%로 좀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나오면서 좀 약세를 좀 보이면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공개된 멕시코하고 유럽 서한이 좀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정프로님하고 의견이 좀 비슷한데 뭐 뭐 그냥 매기라 그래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요?
전 세계 한번.
협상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렇죠.
예, 그냥 처음에 그냥 썼던 거 그냥 다 쓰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가지
예.
네.
괜히 뭐 말이라도 한마디 건네면 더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좀, 아, 그럼 우리가 좀 더 낼게요. 그럼, 어우, 넌 더 낼 여력이 있나 보구나. 그리고 더 내는 것 같고,
음.
네.
협상이라는 거는 뭐가 좀 잘 되는, 어떻게 열심히 해보면은 좀 잘 된다라는 희망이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안 보이는 상황에서 굳이 뭐 이렇게 열심히 협상을 할 필요가 있나.
네. 음.
그리고 이게 어차피 세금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세금은 미국 사람들이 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쵸.
자꾸 이거를 잊어버리는데,
네.
예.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 세금 올라간 것만큼 더 내야 되는 거고, 이게 특별히 누군가가 더 싸게 간다 그러면 상대적인 경쟁력이 떨어지는 경향은 있지만, 뭐 다 같이 내는 거라면 뭐, 아유, 뭐 부득이하게 가격을 올려야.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랑 경쟁할 나라들이 뭐 굳이 따지면 뭐 중국, 일본 요 정도 아닐까 싶은데 뭐 중국한테 싸게 때리겠어요?
예, 예.
뭐 일본한테 싸게 때리겠어요?
그 일본은 뭐 1%포인트 올라갔더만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뭐 우방이라고 더해주고 이런 것도 없는 것 같더만.
예.
그러니까 그래 뭐 한번 30% 50% 더 올라간 가격으로 우리는 대신 수출 가격은 그대로 받아야지.
그쵸.
예, 그렇게 해서 한번 비싼 물가 한번 미국 국민들 쫙 한번 매겨보고 미국 국민들이 과연 트럼프한테 어떤 마음을 갖는지 경험을 해봐야죠, 이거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계속적으로 이 부분 관련해서 한번 그동안 계속 여러 번 했는데 이거 묶어서 한 번에 또 좀 한번 방송을 만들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 대통령은 몰라도 거기에 기반이 되고 있는 라이트하이저라든지 아니면 제이디 밴스라든지 이쪽 사람들은 이 관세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힘든 부분들은 논외예요.
음.
그러니까 그분들의 생각은
네.
음.
잘못된 겁니다. 소비자들이 잘못된 거예요.
음. 음.
그렇게 생각.
이게 저렴한 물건에 중독돼 있는 소비자가 잘못된 거고, 이런 저렴한 물건을 들여와서 돈을 벌고 있는 아마존, 월마트 같은 사람들은 잘못된 겁니다.
네.
그들의
음.
이기적이고, 예.
사고가 그렇다는 거죠, 지금. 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이기적이고 너무 이게 개인주의적이라 미국을 망가뜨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생산자적인 관점을 배제하고 소비자 중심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미국이 비참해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방국이라는 데들이 왜 더 맞게 되냐면은 우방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음. 음.
성우 우방국이기 때문에 서로 교류가 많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우방국이 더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적대국, 아예 적대국인 나라라 거래를 안 한다 그러면 뭐 굳이 세금 낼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안 하니까. 네.
이란에 뭐 관세를 매이겠어, 뭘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 관세는 내려줄 수가 없어요.
음.
딱 정해진 교역 양이 있는데
네.
음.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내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해소가 돼야 내려주지.
네.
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유럽연합과 멕시코에 30% 관세를 부과한다는 건데 내용을 보면은 일단은 유럽연합 관련해서는 별 내용도 없습니다.
음.
오히려 날짜가 다른 나라는 8월 9일인데 유럽은 8월 1일이에요. 더 땡겨가지고 EU 제품에 대해서 30%의 관세를 부과할 것입니다. 이거는 유럽 관련한 얘기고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몇 개 국가들은 내용이 되게 안 좋은 내용들이 조금씩 들어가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브라질,
음.
네.
내가 너 말고 네 전 대통령 존경하는데 너가 그 사람 못 살게 굴고 있으니까 너는 50%야 이 새끼야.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서한을 보냈었고, 멕시코 서한은 오히려 펜타닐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다른 서한들은 내용이 비슷한데 멕시코 서한에는 펜타닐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
네. 에휴.
뭐 멕시코가 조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노력이 충분하질 않아. 너네 때문에 지금 마약 밀매 놀이터를 만들려는 카르텔을 막지 못하고 있고 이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가 없어.
음.
그래가지고 부문별 관세 매긴 거하고 별도로 30% 매길 거고 니네가 혹시 보복 관세를 매긴다면 거기에 30%를 또 추가로 부과하려고 해.
음.
음.
그리고 펜타닐 문제는 알다시피 여러 문제 중에 일부에 불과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매기겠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우리, 네.
셰인바움 네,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상당히 뭔가 이렇게 합도 잘 맞고 뭔가 협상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았는데 오히려 그런 국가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관세 공격을 하고 있는 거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그 EU하고 멕시코의 서한이 안 나와서 아, 저기 잘 되고 있나 보다라 그랬어요.
네. 음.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 다 막고 있는데 EU, 멕시코 안 나오니까 그래도 좀 얘기가 좀 통하는 나라라고 좀 알려져 있었잖아요.
네.
그랬고 아, EU하고 멕시코는 얘기가 잘 되니까 서한 발표가 안 된 거고 서한이 미리 공개됐던 우리나라나 이런 데들은 뭐가 좀 잘 안 되나 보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별 의미 없다라는 오히려 좀
음.
네, 네, 네.
시니컬한 반응들을 이끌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꼭 우리가 뭐 보복관세 할 필요도 없이 우리가 미국에서 수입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뭐 일부 자동차 조금이랑 결국 대부분은 무슨 플랫폼 회사들일 거 아닙니까?
음.
아, 에너지.
구글, 에너지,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수입하는 건 에너지입니다. 예.
예, 뭐 그런 거 넷플릭스로 나가는 돈 이런 것도 꽤 많을 텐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다른 방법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망중립성 관련해서라든지 뭐 망사용료 이런 거 잘 활용해서 굳이 뭐 관세로 싸우지 말고 우리 실익 <laughs> 차리고 미국 기업으로 더 뜯어낼 거 뜯어내고 해야지 뭐 이렇게 된 거 어떡하겠습니까?
음.
예, 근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패키지 딜을 좀 제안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아직 통과는 안 됐지만 정프로님 말씀대로 온라인 플랫폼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구글 지도 반출이라든지 그동안의 현안들 좀 있어요.
네.
뭐 그 소고기 30개월 연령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뭐 지금 이렇게 되면 굳이 제한할 필요도 없지 않나.
음. 그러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어차피 매길 건데.
네.
근데 그 중에 나왔던 얘기 중에 그 전작권 얘기가 좀 잠깐 나왔었습니다.
네.
음.
전시작전 통제권을 환수하는 내용인데 전시작전권 환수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기는 해요.
네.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전작권 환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방위비를 많이 늘리게 되면은 국방력을 많이 강화를 해야 되니까 여기에 전시작전권을 우리가 다시 받아오는 부분들을 패키지로 올릴 수 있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이번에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그 전작권 관련한 게 공약이긴 한데 여기에 대한 협의가 전혀 없었다.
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말도 안 꺼냈었다라고 좀 얘기를 하면서, 또 하나는 이 안보와 관련한 부분들은 협상 대상이 아니다
네.
네.
뭐 그건 그럴 수 있죠.
라고 좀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부분이 한번 좀 해볼 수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들었던 게, 이게 우리나라는 이제 방위비 분담금이 있고
네네네. 네.
네.
그 국방비 증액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나토가 5%로 올려가지고 막 서로 세레모니 막 하길래 뭐 그래서 뭐 잘 되는 줄 알았습니다.
네.
근데 뭐 나토 방위비 올린 건 올린 거고 뭐 관세는 관세대로 맞은 거고 뭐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주한미군 방위비 올리는 거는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겠지만 그건 올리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유럽연합은 뭐,
그 미군 주한미군이 뭐 밥을 5끼 6끼를 먹지 않는 이상은 거기서 쓰는 돈을 내주는 건데, 그러니까 실비정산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올리기가 좀 애매하고, 국방비를 올린다라 그러면은 뭐 미국 무기를 더 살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무기 더 만들어도 되거든요.
네.
왜냐면 우리는 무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니까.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잘 짜보면 어떨까라고 생각도 좀 있긴 했었는데, 어쨌든 안보 관련한 건 안 한다 라고 좀 얘기를 했었고, LNG 파이프라인 프로젝트 들어가는 거, 그리고 조선업 협력하는 거, 이런 것들은 좀 해볼 만 하거든요.
음.
음.
뭐 LNG, FLNG 같은 거 설치하고 그러는 거 우리가 잘 하니까 해볼 만한데, 미국이 이렇게까지 관심을 안 보이면은
네. 네. 음.
그래요.
뭐 굳이 패키지 딜을 갈 필요가 있나? 그냥 관세는 관세대로 맞고 뭐 배는 배대로 팔고,
네.
음.
그러니까.
그 수익성 안 나오는 알래스카 LNG를 뭐 굳이 우리가
굳이. 네.
음.
들어갈 필요가 있나?
아.
뭐 이런 부분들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른 나라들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좀 더 굳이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양보할 필요가 별로 없는 거 아닌가라는
네.
음.
관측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트럼프의 다음 서한 언제 우리나라에 오는지 곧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뉴스 얼른 가보죠.
예, 두 번째 뉴스는 SKT 관련한 위약금이 지난 주말에 정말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그냥 뭐 제가 지금 바꿀 때는 아니어갖고 잘 안 보는데 이거 주말 사이에 뭐 하길래 좀 뒤져봤습니다. 이게 좀 얼마씩 나왔는지.
네.
근데 보니까 SKT가 제일 싸게 나왔더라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45만 원.
뭐예요 이게?
저 14는 뭐예요?
14는 저거 기기 변경.
아, 기기 변경, 번호 이동.
예, 앞에가 번호 이동. 그러니까 SKT의 S25를 사시면은 45만 원을 드립니다.
네. 드립니다.
아, KT나 LG에서 이렇게 이동해서 올 때?
네, 예.
예.
KT는 15만 원, LG는 25만 원. 이게 마이너스입니다.
네.
돈 내고 사는 거 아니에요. 돈 받고 사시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SKT가 지금 딱 오늘까지이기 때문에 거의 방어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세게 내놨습니다.
저건 또 보니까 요금제 같은 걸 또 의무 6개월 사용 뭐 이런 게 또 비싼 게 많더만.
아, 들어가죠.
그죠?
예, 기본적으로 그건 들어가는데 이게 마이너스 45까지 나오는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예. 하긴 뭐 <laughs> 그렇긴 하네요. 네.
근데 마이너스 45면은 거의 10만 원씩 하더라도 네 달치 요금은 내주고 핸드폰 공짜로 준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싸게 나온 거죠.
아니지, 그 또 뭐야, 그 할부 요금이 쭉 달리지 않나요? 아닌가? 저렇게.
없습니다. 할부요금.
아, 그래요?
할부요금이 마이너스 45만 원.
아, 기기에 대한 대금이 마이너스 45라는 거예요?
예, 기계값이 마이너스 45라는 겁니다.
이래서야 이거 우리 핸드폰 팔겠나. <laughs> 여튼 뭐 이렇게 경쟁이 아주 치열하다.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이동한 숫자를 보니까 그 지난 4월 이후에 SK텔레콤에서 다른 통신사로 이동한 가입자가 약 80만 명 정도 됩니다. 그중에 KT가 한 40만 명 정도 되고 LGU 플러스가 37만 명 정도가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SKT에서 이제 뭐 이것저것 다시 땡겨온 거를 가입하더라도 한 57만 명 정도가 이동을 했고요.
네.
그 SKT 주가 어떻게 보세요, 정프로님?
SKT 주가요?
예, 예.
요즘 얼마인지 몰라요. 관심이 없어서.
아, 이것 때문에 떨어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 주가가 좀 떨어져야지.
예, 예. 이게 일시적일 것이냐 아니면은 구조적일 것이냐 라는 거죠.
<laughs> 아, 근데 이건 이제 한번 이벤트가 이렇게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뭐 원복은 하겠죠.
예.
이게 쭉 뭐 유지될 건 아닌 것 같고.
예, 예.
다만 SKT나 KT나 뭐 LG 플러스 마찬가지인데 특별히 여기에서 막 기대하는 건 없잖아요. 우리가 그냥 따박따박 돈 현금 장사 하는데 아니에요. 이런 데들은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월 얼마씩 받아가면서.
네.
그러니까 뭐 큰 성장을 기대한다거나 이럴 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LGU 플러스가 지금 우리 연중 기준입니다.
예?
플러스 44%예요.
예?
올해 들어 오른 게.
아, LG U 플러스가
예, 예. KT가 36%,
오.
SK텔레콤이 마이너스 0.71%.
딴 데들이 많이 올랐네.
못 오르긴 했네.
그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SKT는 계속적으로 이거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악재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이렇게 눌리니까 결과적으로 올해 들어서 주가를 보니까 그럼 한 6개월 정도를 볼까요? 6개월 보도 비슷하거든요.
음.
음흠.
KT랑 LG U+는 30% 이상 올랐고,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통신사들이 배당을 많이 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최근에 뭐 value up이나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실적이 괜찮습니다.
네.
근데 주가가 괜찮습니다.
음.
근데 SKT는 계속적으로 악재가 있어서 뭐 지금 보합이 뭐 강보합, 약보합 한 이 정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거는 사실 전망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이게 실적 예측치야 뭐 대충 다 나오는 거니까.
음. 음.
네.
근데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감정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궁금했습니다.
아. 네.
보니까 관심 없다네요. 정프로님 딱 한마디로.
저는 통신산 투자 안 합니다.
<laughs>
자. <laughs>
아, 그리고 여기에 그럼 저것도 있어요.
네.
이거를 조금 길게 보면은 통신사들이 요새 조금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한 사업이 있거든요.
네.
AI 데이터 센터요?
아.
예, 그리고 SKT가 이제 SK그룹 전체가 같이 하는 거죠.
네. 음.
아마존하고 같이 해서 저쪽 울산에서 한 7조 원 정도 투자를 해서 AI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게 있고, LGU 플러스 같은 경우도 AI 데이터 센터 관련한 뭐 사업 계획을 좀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 AI 데이터 센터 사업은 데이터 센터 사업이라기보다 약간 인프라 사업에 가까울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저는 뭐 지난주에 그 대통령실에서 발표했던 그 아리백 산단 이거 보면서 이거는 산업단지 조성한다라는 계획 정도 사이즈가 아니라 거의 저는 이게 뭐 경부고속도로나 통신망 까는 인프라 사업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지역 경제의 구도를 바꿀 수 있는, 한 20년 정도 지났을 때 이 도시가
음. 네.
음.
왜 이렇게 돼 있어? 라고 하면은 아, 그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인프라를 깔았어 라는 정도의 의미를 좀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이 통신사들이 뭐 단기적으로 실적 뭐 주가 반영될 문제는 아닌데 이 AI 데이터 센터 관련한 부분들을 차세대 먹거리로 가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지켜볼 필요도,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정프로님.
네. 아하. 네.
<laughs> 통신사 관심 없어요. <laughs> 안 사, 안 사.
<laughs>
자, 세 번째 뉴스 얼른 가보죠.
알겠습니다. 네, 세 번째 뉴스는 이제 LG전자 관련한 얘기인데요.
네.
LG전자가 하이브리드 bonder 시장에 뛰어든다라는 보도가 좀 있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bonder라는 게 그 많은 분들이 아시는 한미반도체가 만드는 거,
네.
네네.
TC bonder 이 D램 이렇게 깔아가지고 착착착착 쌓아가지고 이거 붙이는 그거를 이제 본딩 장비라 그러는데, 지금 사실 뭐 최근까지도 한미반도체가 사실상의 독점적으로 납품을 해왔습니다.
쌓아 올리는. 네. 네.
근데 추가로 이제 한화세미텍 장비가 들어가면서 한미반도체하고 이제 한화세미텍하고 이제 갈등을 빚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리드 본딩은 좀 기술적인 설명을 뭐 길게 드릴 건 아닌데, 이거를 이렇게 쌓아서 이렇게 쌓아서 붙이고 쌓아서 붙이고 쌓아서 붙이고 할 거냐, 아니면 통으로 넣어서 한 번에 구울 거냐.
네. 구울 거냐.
그리고 그 속에 있는 그 뭐라 그러더라 이거 범프
볼 펌프?
네.
단자들이 이렇게 단자들이 따다 볼 맞습니다.
네네. 네.
동그랗게 생긴 거 그거 맞습니다.
네.
범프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다 없애고 하는 이제 하이브리드 장비, 하이브리드 bonder가 이제 6세대 HBM4, HBM4E 이런 데 가면 이제 그쪽으로 더 얇게 뒤에 볼이 범프가 없으니까 더 얇게 갈 수 있는 그런 장비거든요.
솔더볼? 솔더볼? 네. 아, 볼. 네.
근데 그 장비는 아직까지 상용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 장비를 LG전자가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이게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네.
이 장비가 뭐 이게 LG전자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우리나라끼리 경쟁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만 이게 그 정도로 독점적인 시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지금 거의 30만 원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삼성전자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어쩌면 지금 상황이 하이닉스는 어쩌면 삼성전자 때문에 더 못 가는 걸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도 나와요.
아, 반도체 같이 만든 회사니까 삼성전자 못 가는데 얘만 이렇게 보낼 수 있나 뭐 이런 거예요?
예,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삼성전자하고 비교해보면은 너무 올라가니까.
아, 사실 삼성전자 없었으면 그냥 비교군 없이 빡빡 갔을 텐데
네.
예.
뭐 그럴 수도 있네.
근데 그거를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은 그때 이제 전 세계 반도체 기업들이 다 같이 올랐던 게 한 지난해 한 7월? 그때 이후에 뭐 겨울이네 만에 뭐 이래가지고 좀 오랫동안 쉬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후로 지금 그 고점 수준을 넘어가고 있는 회사들이 뭐 엔비디아라든지 브로드컴이라든지, 그러니까 진짜 그 AI 반도체 때문에 실적이 올라간 친구들을 중심으로 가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그럼 진짜 AI 반도체를 가지고 실적을 내고 있는 회사가 어디냐 그러면 SK 하이닉스예요.
네.
삼성전자는 AI 반도체 관련해서 실적을 못 내고 있잖아요.
그쵸.
음.
그리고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뭐 얼마 못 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 부분들이 그러면은 이거를 multiple로 계산을 해봐도 계속 실적이 잘 나올 건데 여기에 묶여 있는 게 맞아? 뭐 지금 올해 영업이익 기준으로 하면은 SK 하이닉스 영업이익 전망치가 36조거든요.
네.
근데 하이닉스 삼성전자 전망치가 28조밖에 안 돼요.
음.
네.
마이크론은 14조밖에 안 됩니다.
아.
근데 시가총액은 마이크론만도 못해요.
음.
뭐 조금 더 되나? 네, 조금 더 되네. 조금 더 되는 정도인데 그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36조하고 14조 차인데 그러니까 마이크론이 multiple을 훨씬 높게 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두 배, 세 배? 네.
근데 기술력이 더 좋은 것도 아니고 실적이 더 좋은 것도 아닌데 마이크론이 multiple을 더 받아야 될 이유가 있나?
음.
이런 얘기가 있고, 이게 또 이것 때문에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사 나온 얘기를 보고서 저도 되게 흥미롭게 보는 겁니다.
음. 네.
네.
SK 스퀘어 주가가 지금 3개월 동안 더블 났거든요.
네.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운용사 관계자 멘트로 나오는 게 그 국내 기관 기준으로 펀드가 특정 종목 비중을 10% 이상 못 가져가요.
네.
하이닉스를 10% 이상 못 담는다고요.
아, 그래서 SK 스퀘어 산다.
예, 그래서 스퀘어를 사고 있다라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laughs> 네.
물론 스퀘어는 지주사 테마로 오른 것도 있어요.
네. 지주사죠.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야, 이거 좀 판 달라지는 거를 좀 다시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뉴스3 요 정도로 정리하고 우리 권 팀장님 먼저 좀 보내드리고,
예, 예.
네.
예, 예.
예, 저는 LG전자와 좀 할 얘기가 좀 남아 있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G전자에서 가장 잘 만드는 게 LG 그램이죠.
네.
예, 그램과 양대 산맥, 애플 바로 맥북.
네.
네, 그램과 이제 사실 이거로 많이 싸우지 않습니까? 애플이냐, 그램이냐.
그램이냐? 네.
네, 그런데 조금 뭐 이제 선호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굉장히 고성능, 예, 애플 노트북이죠.
맥북 프로네요.
맥북 프로.
네.
네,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여기 이제 16인치형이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i7. i7이 뭐 거의 뭐 최고 사양의, 예, 프로세서를 쓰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아, 요게 또,
음. 네. 솔직히 맥북 프로는 설명 안 해도 돼요.
예, 그치? 네, 예, 괜한 짓 한 거죠 또 내가.
여기 설명해서 뭐해? <laughs> 네.
예.
맥북 프로 설명해서 뭐해요? <laughs> 진짜.
예, 가격만 말씀드립시다 그러면.
<laughs>
예, 요게 이제 S급 리퍼 제품인데 69만 원.
네.
네, 69만 원.
69만 원대.
예, 이건 뭐 있을 수 없는 가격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본체 정품 충전기 12개월 무상 보증해드리고 69만 8천 원.
네.
네.
이거는 보면은 네.
램은 16기가입니다. 네, 그리고 SSD로 512기가, 예, 대용량이고, 뭐 이건
이때 딱 나왔을 때 여기가 터치패드로 만들어졌었어요. 이 모델이 딱 처음 나왔을 때.
그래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딱 누를 수 있게, 예, 터치패드가 따로 되어 있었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보통 여기는 우리 그 function key가 위치되어 있는데 그 function을 터치패드로 해서 훨씬 더 편하게 만들어 놨었던 바로 그 모델입니다.
아, 키보드 위쪽에 터치패드가 또 따로 있고, 예.
아마 맥북 한 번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 모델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또 굉장히 비쌌거든요.
네.
게다가 16인치면 이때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이거 살까 하다가 제가 이거 전 모델 샀거든요.
네.
지금도 그 전 모델 쓰고 있는데 이게 거의 한 200만 원 가까이 됐었어요.
200 넘었지.
뭐 200 넘었었나?
네.
그래갖고 못 사서 전 모델 재고품 샀었던 <laughs> 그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못 사신 분들 이제 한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16인치형 맥북 프로, 예, 16인치 12개월 무상보증 해드리는 S급 리퍼 제품, 예, 이 링크 따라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애플 또 나왔으니까 아이패드는 뭐 가벼운 걸로 요거 10세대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아, 아이패드. 네.
64기가짜리입니다. 요거는 애플 정품 충전기 포함해서 39만원. 요즘 또 청소년들은 워낙 이 아이패드 좋아하니까, 네, 아이패드 또 선물해 주셔야죠.
아이패드 써야죠.
예, 그래서 최신 아이패드 OS까지 보니까 18?
네.
예, 18까지 지금 아이패드 OS, 예, 다 업데이트가 돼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S급 리퍼 제품으로 역시 거의 잔기스 하나 없는 거의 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거 다 이렇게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유명한 제품들을 싸게 가져올 때는 제품 대수 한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맥북의 경우에는 60대만 이 가격에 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아이패드는 200여 대만,
네. 223대 정확하게
223대만.
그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얼른 얼른 달려가시고 없다고 나중에 물어봐야 소용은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애플 제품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네.
네, 이것도 나중에 우리 관세 협상 또 우리 보복 관세 때리면 이것도 가격 올라갈 수 있거든요.
비싸니까. 네.
네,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